맥모닝 가는 중. 욕하는 예은이.
아, 여기는 스낵맛 같은 게 없다.
그러네. 파이만 있네.
아, 근데 햄버거를 먹어야 돼.
일본 맥날은 서빙을 해준다. <laughs> 냠냠. 눈 이슈.
선생님? <laughs> 어디가 어디야?
어, 화면 지진.
너 이 컨셉 보니까 안 오는 거 아니야?
아, 뭐야?
야, 진짜 하나도 안 떨어져.
어, 했다. 하나 왔다.
어, 맞다.
뭐야, 저 포개고 있는 거 뭔데? 어, 소름 돋아.
왜 포개고 있었던
座席をご利用のお客様は切符を拝見しますのでご協力をお願いいた
그치. 와우. 야, 빵 냄새 미쳤어. 어떡해. 하나 먹어볼까? 우리 빵도 좀 먹어봐.
이게 넘버원이래.
핸드폰 이렇게 깜짝깜짝거리는 거야?
그니까 왜 그러는 지금 보내달라고 얘기하는 거야?
내 핸드폰 좀 문제 있지? <laughs> 놓아줘.
나 좀 놔줘.
이게 넘버원이라고? 이거? 먹어볼까? 야, 근데 빵 너무 맛있어 보여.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저 먹어보실래요?
저희 오늘 빵은요, 기다리세요.
그 말이 너무 많나요? <laughs> 컷, 컷. 안에 뭐가 들었나?
어, 노래.
어, 봐봐. 뭐야, 고구마야? 뭐야? 맛있어?
음.
거의?
슈크림.
아, 진짜?
응.
뭐야? 맛있다. 와, 되게 맛있다.
응. 내 이렇게 챙겨주면은 뭐하니?
오타루역. 왜?
어?
왜?
내가
알아. 좀 흐리네요. 오, 오타루 쭉 가면 돼.
쭉?
유튜브는 힘들다.
웃긴 건 구독자가 많지 않다.
그럼 그 한 명의 구독자를 위해 이렇게 이 영상도 볼 사람이 딱 정해져 있는데 지금 <laughs> 그 한 명을 위해 안 보이긴 해.
<laughs> 맞아.
귀여운 눈사람. 너무 귀엽네요. 오타루 기찻길 풍경. 기찻길. 따뜻한 우유 한번 드셔보세요.
그냥 우유예요. <laughs>
<laughs> 어떻게 몸이 좀 따뜻해지시나요?
우유 전문가로서 그냥 우유예요.
네, 그냥 우유예요?
근데 좀 분유 맛이 좀 강하게 나는 거야.
아, 그래요? 먹어볼게요.
그냥 둘이 잘 어울려?
<laughs> 뭘까 저기는?
어?
뭘까? 미니를 좋아하는데.
어. 저 차 찍은 거야? <laughs> 뭔데 너? <laughs> 과태료 물려게 저 왜 찍어? <laughs> 왜 따라가는 거야 저 차들을?
<laughs> 아, 웃겨.
저 차 찍는다며.
<laughs> 자, 거의 다 왔어요. 문화가 어디 있다는 거지, 근데?
근데 아까부터 계속 거의 다 왔다 왔는데.
<laughs> 오타루 운하.
그래서 화이팅 이렇게 하나만 보냈는데 다음날 그냥 답장 없길래 그냥 별
응. 우와.
좀 챙겨갈까 봐.
내일 BA?
응.
아, 저게 뱁새구나. 아니야.
저기 아울렛이래.
응? 오타루 아울렛이야? 보리골당. 우와.
너무 추운데?
뭐야? 아, 보석함?
85,000원?
와. <gasps> 안쪽이 예쁘다. 저 안에.
이거 맞아?
날 때리는데?
우리 가야 될 것 같은데.
다시 갑니다.
비에서 찍을까?
어, 미나미 오타루역으로 갑니다.
일단 가자.
오겐키 됐어. <laughs> 여기 아닌데.
겐키 데스까? 여기에 사진 돼 있지 않을까, 어제처럼?
주문을 그걸 사진? 이거? 오, 치즈밥 비주얼.
제 건 찍지 말아주실래요?
왜요?
<laughs>
왜요? 이유 5가지 대시오.
5가지 못해. 이거 드릴게.
<laughs> 넘어오지 마세요.
넘어오지 마세요.
<laughs> 넘어오지 마세요.
영상이야?
응.
저기가 더 예쁘지 않니?
어디?
저기 흰 색깔. 내 얼굴 나오지 마요. <laughs> 나오지 마요.
너 얼굴 안 나와요. 밤거리. 맥날. <laughs> 매트?
맥락을 왜 이렇게 아주. 저 지금 뒷모습 좀 찍어주시겠어요?
<laughs> 껄껄껄껄껄껄.
왜 한숨 쉬세요?
야식. 본 첫 생맥주. 이거 그거였나? 홋카이도 그거였나? 홋카이도에서만 먹을 수 있는?
홋카이도 그게 삿포로.
거기서만 먹을 수 있는 거래?
그렇긴 한데 뭐 맞아.
다 뭐라고 써있긴 했는데. 삿포로. 짠.
와, 진짜 개맛있다. 코카콜라?
콜라 맛있다.
맛있어.
그런 거 같아. 난 좀 더 익혀 먹으려고.
나는 지금 먼저 한번 먹어볼게. 맛을 볼게. 신기한 비주얼. 무슨 맛일까? 음! 음!
맛있어?
어, 맛있어. 되게 뭔가 쫀득쫀득한 게 뭐지? 고기인가?
아, 그거 모찌.
아, 모찌인가? 아, 모찌! 응. 뭔지 모르겠는데 좀.
이거 그거잖아, 예쁜 거. 파슬리.
파슬리?
색깔만 낼게요.
네. 아, 색감이 너무 별로였나 봐요.
네, 조금 살짝 조금 비주얼이 기분이 안 좋더라고. 지금 사진 찍으시면 예쁠 것 같아요. 아, 찍고 계세요?
네.
알지?
아, 짜증나. 여기는 삿포로. <laughs> 어, 드디어 찾았다. 크림 브륄레 뭐?
이거 일본에서 제일 그거 하는
얼굴 다 버렸네.
제일 매운 라면으로 근데 진짜 맛있어.
진짜 먹기 싫게 생겼어. 야, 진짜?
이거 니신이라고 대기업 거야.
아, 그래? 먹어볼까?
너 원하는 대로 해. 맛있긴 해, 이거.
맛있다면 먹어야지. 일본에 왔는데 그래도.
맛있긴 해.
그거 사자. 조그만 거 먹자. 막 큰 거 못 먹을 것 같아.
아, 이거였나?
신라면. 아, 뭐야.
아, 아저씨가 있었던 것 같은데. <laughs> 아니야, 신라면 먹자.
아저씨. <laughs> 갑자기 불안해졌어?
자신감 하락.
<laughs> 신라면?
응.
이렇게.
아, 아침 요구르트까지.
자, 원하던 크림 브륄레 사서 너무 행복하고요.
저 죄송한데 BJ예요?
<laughs>
왜 그러시는 거예요, 진짜? <laughs>
취했나봐.
빨리 가서.
김치. 응.
아, 근데 뜨거운 물은?
호트 없나?
없어.
<laughs>
위에 있지 않을까?
위에?
14층.
아, 14층 가야 돼? 거기 얼음물밖에 없지 않았어?
몰라. 라면 못 먹는 거야, 우리?
없었던 것 같은데? 김치.
또 돌아? 또 돌아?
<laughs>
이거 맞아?
한국인 김치랑 라면.
크림 브륄레. 이런 거 다 해드리잖아요. 저 뭐 얼마나 사진 안 찍어드렸다고.
뭐 하세요?
다 해드리잖아요.
<laughs> 진짜.
근데 엄청 두껍다?
어, 진짜?
어, 잠깐만. 너무 깡깡 죄송한데 지금 못 먹을 것 같아.
어, 너무 얼음 꽝꽝 얼었나? <laughs> 꺼졌어요.
죄송한데 이거 못 먹어요, 지금. <laughs> 안 들어가요, 그냥.
아, 지금 꺼져가지고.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이거 아니다, 이거 아니다.
야, 이거 지금 못 먹어요.
아, 잘못했다, 잘못했다.
이거는 죄송한데 숟가락이 안 빠지거든요.
너무 꽝꽝 얼었다. 컷, 컷, NG. 다시 조용히 하라고 영상이 나온다고.
들어가, 지금?
<laughs> 아, 진짜.
다 잡아드릴게요. 팔은 제가 더 아파요.
<laughs> 선 딱 맞췄다.
<laughs>
이걸 근데 우리만 재밌겠지?
여기를 확대해, 찍으면서. 웃기지 않아?
웃긴데 이거 우리만 웃긴 거 아니야? 이거 맛있고요.
웃기지 않나?